안녕하세요. 부천대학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. 오늘은 부천대학교의 장학금 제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부천대학교에는 학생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86억 규모, 약 40가지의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? 먼저 창의역량, 바른인성, 평생학습인재 장학금입니다. 이 장학금은 대학 교육 목표에 부합한 인재를 선발하는 장학금으로 공모전, 셀프 마일리지, 체육대회 등 행정부서에서 학생을 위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 우수한 성과를 거둔 학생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창의역량 장학금 중 한길 점심 건강체조는 건강도 챙기고 장학금도 받는 아주 좋은 제도인데요. 재학생 누구나 한 학기 동안 매일 12시 5분부터 10분 동안 노래에 맞춰 체조를 하면 주는 장학금입니다. 금액은 출석일수 비율별로 차등 지급한다고 하니까 모두 점심시간에 건강도 챙기고 장학금도 챙기자고요. 가족사랑 장학금은 우리 대학의 형제자매, 부부 등 직계 존비속이 함께 재학 중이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인데요. 수업료의 15%를 최대 2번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. 가족과 함께 공부도 하고 장학금도 받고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. 학과별 맞춤 특성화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가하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도 있는데요. 전공 특성화 맞춤 인재 장학금, 전공 융합 인재 장학금, 지속가능 인재 장학금이 여기에 해당됩니다. 국가근로장학 취업연계 중점 대학사업 장학금은 학생이 전공 관련 기업에서 근로장학생으로 일하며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장학사업입니다. 대학생 청소년 교육지원사업 장학금은 대학생이 지역 소외계층 청소년에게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는 멘토링 등의 사회공헌 활동을 하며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사업입니다. 시급 10,500원으로 학기당 최대 450시간까지 지원된다고 합니다. 부천대학교는 이 두 사업의 중점대학으로 선정되어 부천대 학생이라면 두 사업 모두 참가가 가능합니다. 이외에도 부천대학교에는 성적장학금, 복지장학금, 근로장학금, 한길누리장학금, 몽당장학금, 외부기부장학금 등 정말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부천대학교 장학금 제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장학금 제도가 정말 다양해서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겠는데요. 2020학년도부터는 더 다양한 장학금 제도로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요. 여러분 모두 장학금 꼭 챙겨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학금 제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학생들은 부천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학사 안내, 장학, 학자금 대출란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